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have라는 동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have라는 뜻 뭐라고 알고 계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가지다와 먹다, 그렇죠? 요 두 가지의 형태로 가장 많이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이 두 가지부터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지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렇죠? 자, have는 가지다라는 표현인데 내가 지금 지금 이 순간 가지고 있는 것도 표현을 할 수 있지만 내가 평소에 가지고 있는 것도 우리 have를 가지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나는 뭐 부모님이 있고 뭐 동생이 있고 여자친구가 있다라고 표현을 할 때도 역시 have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그럼 나는 여동생이 있어요 라는 표현 혹은 여자 형제가 있어요 라는 표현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자 형제는 한 명이 있는 거니까 a sister 이라는 표현으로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나는 가지고 있어요 여자 형제 한 명을 이라는 표현으로 만들어주면 되기 때문에 우리 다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I have a sister. 그쵸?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건 뭘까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현금이 조금 있거나 아니면 돈이 좀 있다라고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은 영어로 뭘까요? money죠, money. 그쵸? 쉽게. 그래서 우리가 표현을 할 때 나는 돈이 있어요 라는 표현도 have를 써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I have money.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라고 표현을 할 때 have라는 동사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먹다라는 의미로 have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have는 혹시 먹다라고 쓸 때 eat이라는 동사와 조금 어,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뭐 일단은 굳이 이 두 개를 구분을 하지 않으셔도 상관은 없지만 꼭 구분을 하고 싶으시다면 그냥 have는 조금 더 부드럽고 그리고 어, 식사라는 표현에 조금 더 많이 쓴다라고만 알고 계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일단은 어, 지금이 점심시간쯤 된 것 같으니까 우리 점심을 먹다라는 표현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점심은 뭘까요? 그렇죠. lunch라고 합니다. 자, 그럼 나는 점심을 먹어요 라는 표현 어떻게 할까요? I have lunch. 그렇죠. 이런 식으로 무언가를 먹는다라고 표현을 할 때도 우리는 이렇게 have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여기서 조금 아쉬운 게 이 have라는 동사를 먹다와 가지다 이 두 가지의 표현으로만 사용을 하다 보니까 너무나 다양하게 쓸 수 있는 이 표현을 좀 활용을 못 하시는 것 같아서 몇 개를 조금 더 가져와 보도록, 아, 가져왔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have라는 동사는 물론 가지다와 먹다라는 의미가 가장 크게 쓰이기는 하지만 누군가를 외모적으로 칭찬을 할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음, 프랭크 쌤, 혹시 프랭크 쌤을 아시나요? 프랭크 쌤이 눈이 좀 큰 편이에요. 그렇죠? 나는 저 큰 눈을 칭찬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프랭크 쌤을 만났을 때 오, 쌤 눈이 정말 크시네요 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 거예요. 자, 이럴 때도 have라는 동사를 쓸 수 있습니다. 우리말로 직역을 하자면 어, 당신은 큰 눈을 가졌네요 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당신은 가졌네요 라는 표현 어떻게 할까요? You have. 그쵸? 자, 다음 큰 눈이라고 표현하면 어떻게 할까요? 눈은 두 개가 있으니까 big eyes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문장으로 부드럽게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have big eyes. 그쵸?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또 우리가 외모적으로 칭찬할 수 있는 게 또 뭐가 있을까요? 어, 피부가 좋다라는 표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프랭크 쌤이 지금 제 앞에 서 계시지만 어, 피부가 오늘따라 굉장히 좋아 보이세요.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피부가 좋다라는 말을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뭐 우리 일단은 남성분이지만 피부가 좋다라는 어감을 사용할 때 beautiful이라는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eautiful, 아름답다라는 표현이죠. 자, 그래서 우리 피부는 영어로 뭐예요? skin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피부라고 해서 beautiful skin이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당신은 아름다운 피부를 가졌네요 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표현할까요? You have beautiful skin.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외모적으로 뭐 눈, 그리고 피부, 그리고 뭐 코가 오똑하다라든지 이런 식의 표현들, 또 뭐 얼굴이 둥글둥글하다, 뭐 갸름하다라는 표현까지 전부 다 have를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사람이랑 대화를 하다 보건 혹은 어떤 사람이랑 같이 함께 지내다 보면 어, 이 사람이 정말 재주가 많은 사람이다라는 걸 느낄 때가 간혹 있잖아요. 그쵸? 자, 이때 어, 너 참 재주가 많다 라고 표현할 때 이때도 have라는 동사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재주가 영어로 뭘까요? 재주.
그렇죠. talent라는 표현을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너 재주가 참 많구나 라고 표현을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have를 써서 너는 많은 재주를 가지고 있구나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표현할까요? You have, 우리 여기서는 많다라는 표현을 a lot of라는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A lot of talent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너 참 재주가 많구나 라고 표현을 할 때 어떻게 한다? You have a lot of talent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외모적으로 칭찬을 하고자 했을 때 이렇게 have라는 동사를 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계시는 분들이 외국 나가셔서 우리 간단하게 쇼핑센터를 가더라도 내가 뭔가 종업원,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좀 뭔가 내가 원하는 걸 얻고자 했을 때도 have라는 동사를 쓸 수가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제가 옷집에 갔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아, 옷집? 그렇죠. 옷을 사러 한번 갔다라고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옷을 사러 갔는데 어, 내 앞에 있는 하나의 드레스, 옷이 정말 이뻐요. 근데 저는 어, 이 색 말고 검은색 옷을 보고 싶은 거예요. 자, 이때 종업원한테 우리는 뭐라고 물어볼 수 있을까요? 혹시 이 옷 검은색도 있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그렇죠? 자, 여기서도 have라는 동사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검은색이 있냐고 물어봐야겠죠? 이거 어떻게 물어볼까요? 맞습니다. 바로 do you have라는 표현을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그냥 어, 우리말로 직역을 하자면 너는 가지고 있니? 라는 표현인데 여기서의 you는 너라기보다는 너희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좀 더 부드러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당신들은 가지고 있나요? 라고 물어봐야 되니까 do you have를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일단 검은색이 있나요? 라고 물어볼 때 어떻게 물어봐요? 그럼 do you have black? 그쵸? black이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이 옷에 대한 black이니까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주냐면 여기서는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 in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그렇죠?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Do you have black in this dress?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 표현으로 만들자면 그냥 이 드레스라는 거 안에 검은색이 있나요? 라는 표현이 되는데 어, 이 옷에 검은 색상이 있나요? 라는 우리나라 표현과 거의 동일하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럼 이거를 조금만 더 연습을 하면 뭐가 있을까요? 어, 이 디자인 말고 다른 디자인도 있나요? 혹시 이 사이즈 말고 다른 사이즈도 있나요? 이런 식의 표현들을 전부 다 have를 통해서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have라는 동사 자체를 단지 먹다와 가지다 이 두 가지로만 놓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have를 가지고 공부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신가요? have가 조금 더 가까이 다가오는 느낌이 들으시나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단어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